이야.
감사합니다.
우와.
음.
여기는 서울 성북구 보문동의 보문역 삼 번 출구. 쭉 직진하다 골목 안쪽으로 들어오면 오십 년 전통 전설의 중식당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이름은 안동 반점. 잡채밥이 맛있다고 소문나 전국구 맛집으로 등극한 노포 중식당입니다. 월화수 쉬는 날이고요. 영업시간은 있지만 재료 소진 시 문 닫는 곳입니다. 줄서기 일수 기다림 맛집. 운 좋게 막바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두 명인데 아이.
유명세만큼 규모가 큰 곳은 아니고요. 소박하게 운영되고 있는 동네 중식당 그 자체였습니다. 오밀조밀 오손도손 정넘치는 분위기. 젊은 손님들이 꽤나 많았습니다. 메뉴판. 저희는 기본 잡채밥, 삼선짬뽕, 탕수육 중짜 주문했습니다. 어느덧 팔십 대가 되신 부부께서 웍을 돌리고 계셨고요. 아드님이 홀을 담당하고 계셨습니다. 기본 반찬은 양단춘, 탕수육 소스도 제조했는데요. 오늘은 좀 찐득하게 고춧가루 팍팍 부었습니다.
오케이.
양단춘에 먼저 한잔 했습니다.
안동 반점 짠. 아,
저녁에 만날 사람 없으니까 양파도 많이 먹어줬고요. 지난주에 산 로또도 닭광이어서 분노의 닭광 많이 먹었습니다. 주방 정신없었고요. 일 번 타자 탕수육 나왔습니다. 케첩 소스의 부먹 스타일. 탕수육 중짜. 양이 상당했습니다.
우와. 처음이니까 짠.
처음에는 그냥 먹어야지. 음.
고기 빵빵하고 겉바 속촉. 기본 에프엠다운 탕수육입니다.
엄청 바삭해.
이 번 타자 짬뽕. 좀 비싼 거 아닌가 했는데 내용물을 보니 납득이 갔습니다. 짬뽕과 탕수육, 국물 먼저 맛봤습니다.
아, 아우, 좋다.
삼 번 타자는 잡채밥.
음, 잡채밥. 맛있겠다.
볶음밥으로 나오는 게 이 집 잡채밥의 특징이고요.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요렇게 저희가 주문한 세 가지 한상 차림입니다. 짬뽕 먼저 먹을게요.
음, 어, 국물이 얼큰하면서 시원하네.
음, 어,
음,
어우, 푸짐하네. 조개, 낙지.
음,
<laughs> 음,
면은 중면보다도 가느다란 면이었습니다. 그래서 먹기 수월했고요. 면에 국물 양념이 쫙쫙 배어들었습니다.
아, 음,
음.
국물 칼칼한 게 맛있다.
음.
면 따로 국물 따로 그런 거 없었습니다.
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 음, 음. 면이 얇어.
음.
음, 잘 들어가네. 아, 자, 소라 짬뽕. 이야. 음, 짠.
자,
드디어 잡채밥 차례. 볶음밥이 기본 베이스, 허여멀건한 잡채 아닌 고기 채소 양념이 푸짐하게 섞인 진한 잡채입니다.
잡채밥이 아주.
오, 불향이 코로 훅 들어오네. <laughs>
음흠.
음.
우와. 오.
밥도 까실까실 꼬슬꼬슬.
다 같이? 음.
짠. <laughs>
음. 처음엔 볶음밥으로 그냥. 야, 볶음밥으로도 훌륭한데?
음, 음. 와, 따로따로 먹어도 맛있어.
슬쩍 담가서. 난리 났습니다. 오.
음. 음.
이야.
음.
아, 짠.
음.
날짜 맞춰 힘들게 찾아온 안동반점. 그 명성 그대로 잡채밥 최고였습니다. 올해까지만 하시고 그만하시겠다는 말이 나돌곤 합니다. 중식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방문해 보세요. 성북구 보문동의 안동 반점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